안녕하십니까. ACM을 운영하고 있는 서한결입니다. 저는 오늘 눈꽃 제빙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래쪽에 이제 제빙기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이것은 덩어리 얼음을 가지고 눈꽃 얼음으로 이제 잘게 얼음을 갈아서 만들어내주는 방식의 구형 눈꽃 제빙기라고 할 수 있고요. 신형은 이 오른쪽에 있는 이러한 제빙기입니다. 이것은 드럼을 통과해서 물을 저 드럼 위에 부으면서 이제 순간적으로 얼리고, 그리고 칼날을 통해서 그것을 깎아내는 방식에 의해서 눈꽃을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. 이 칼날과 드럼 사이의 어떤 간격이나 이것을 조절을 통해서 눈꽃의 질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눈꽃 제빙기는 일반 제빙기보다 비교적 단순한데 핫가스 전자변이라든지 에바 센서나 빈 센서 같은 부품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최근에는 이러한 신형 제빙기가 더 등장하고 있고, 밑에 거와 위에 것을 비교해 보시면 일단 통이 큰 것이 없고요. 크기도 점점 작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눈꽃 제빙기의 단점이 하나 있는데, 이 드럼 부분에서 이제 가스 누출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냉매가 누설이 되면 주기적으로 이를 보충해 줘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. 이것이 주의해야 할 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여기까지 눈꽃 제빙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